김도혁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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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감사합니다. 제가
자, 들읍시다.
항상 경기장 안에서만 보다가 제가 저기서 보니까 여러분 너무 아름답더라고요.
아니 빼고
야, 저는 그냥 너무 감사하다는 말밖에
That's why I think they
팬분들에게 할 말이 없습니다. 네. 제가 경기장 안이나 밖에서 이렇게 많이 응원해 주셔가지고 제 인생에 있어서 저는 인천을 잊지 못할 것 같아요. 어, 앞으로도 뭐 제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저는 네. 너무 너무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고, 그리고 제가 그 팬투어 하기 위해서 고생 좀 많이 했거든요. 네. 많은 분들이 신청해 주셨는데 다 같이 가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, 어, 이번에 기회로 인해서 또 많은 분들이 남해도 알고 제가 또 놀러 올 수 있게끔 많은 어, 노력하겠습니다. 그리고 올해 너무 고생 많으셨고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 인천 유나이티드 팬분들이 저는 최고라고 생각합니다. 너무 감사합니다.
형은 왜 울어? 왜 울어? 네가 왜 울어?
내년에도 축구 보러 와!